저는요, 아주 어려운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저는 배고픔이 너무너무 싫었어요. 식당을 운영하게 된 계기는 먹고 살기 위해서였어요. 아무도 오지 않는 산 밑에 조그만 건물을 지었어요. 처음 시작한 밥집. 지금은 이 거리가 전부 다 음식점이 된 광명시 음식 문화의 거리가 되었네요. 이제 배고픈 사람은 없어야 된다는 생각으로 돈을 벌면 사회에 꼭 봉사를 하겠다는 결심, 그래서 봉사를 하기 시작했어요. 공헌이라는 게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매년 김치를 몇천 포씩 담아서 나눠드리기도 하고 반찬을 만들어서 나눠드리기도 하면서 광명시에서 빨간 앞치마 밥 퍼주는 아줌마로 통하기도 했고 사회에 배고픈 분들이 없도록 노력을 했네요. 한식 명장, 한식 대가, 그리고 선생님들이 저에게 다양한 호칭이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약손 요리 명장 이경애라는 말이 아주 가장 좋아요. 제가 힘 닿는 그날까지 약손 요리를 하면서 많은 분들께 노하우를 전수할 예정입니다.